프로리안스카 문 옆 성벽을 걷다 보면 거리 화가들의 작품을 만나게 되는데 그 색채가 강렬하다. 그림이 진열된 성벽을 따라가다 보면 낯익은 다리가 눈에 들어온다. 베니스의 탄식의 다리와 흡사한 이 다리는 폴란드에서 가장 오래된 미술박물관인 차르토리스키 박물관과 연결돼 있다. 십팔 세기 말 차르토리스키 가문이 설립한 이 박물관엔 십칠 세기 이후 폴란드의 회화, 조각, 무기뿐 아니라 동서양의 수준 높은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다. 이집트의 미라도 전시돼 있었는데 작은 규모의 박물관이지만 수집가의 감각, 폴란드 부유층의 역량을 말해주는 듯했다. 한 가문이 설립한 이 박물관에 대한 놀라움은 몇 가지 미술 소장품을 보며 배가 된다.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담비를 아는 여인 진품, 그리고 렘브란트의 착한 사마리아인이 있는 풍경. 명품을 보기 위해 세계 각국의 여행객들이 크라쿠프를 찾고 있었다.